조현병 환자 가족인 엄마가 들려주는 나 살아생전에 조현병 아들을 꼭 고치고야 말겠다. 조현병 아들을 둔 엄마의 피맺힌 절규. 조현병 당사자와 조현병 환자 가족이 겪고 있는 고통에 대한 시리즈 영상 그 첫 번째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치료로 빙의 연구하고 있는 20년차 엑소시스트 김은용입니다. 요즘 사회적으로 심각한 것이 조현병 환자들이 벌이는 기상천외한 일들입니다. 그 뒷마무리와 책임은 고스란히 조현병 당사자는 물론이고 가족들의 책임으로 돌아가는데요. 세상에는 참으로 많은 훌륭한 어머니들이 계십니다. 오늘은 정말 대단하시고도 훌륭하신 어머니의 사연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몇 년 전 한 어머니가 조현병인 30대 후반의 아들을 데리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 조현병 환자인 아들과 가족들 속에서 있었던 내용과 기치료로 빙의치료를 했던 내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조현병 환자 가족들이 겪는 고통이란 이루 다 말을 할 수가 없는데요. 십수년 전 자신의 막내 아들 조현병 발병 시점이 자신의 남편 첫 제사 때부터였었는데요. 즉, 이 아들의 돌아가신 아버지였습니다. 살아생전에 술만 마시면 때려 부시고 욕을 하고 난리를 치고 폭행도 마구 일삼았던 남편이 죽고 난 후 첫 제삿날에 자신의 막내 아들이 죽은 남편 흉내를 내며 마구 소리를 지르고 폭력적으로 난폭한 행동을 하고 어머니에게도 마구 폭행을 행사하며 조현병이 발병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의료기관은 물론이고 그 후로 이 어머니는 좋다는 것 좋다는 곳 다 돌아다니시고 혹시 귀신에 씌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서 굿도 참 많이 했는데 별 차도가 없었다고 합니다. 대체의학인 기치료로 빙의치료를 받고 조현병 환자 사례자가 좋아져서 어머니가 세종시민회관에서 직접 사례 발표도 하셨습니다. 이 어머니의 막내 아들의 조현병 증상은 이랬습니다. 순하디 순하고 착하디 착했던 아들이 마구 난폭해지고 폭력적이며 아무나 보면 싸우려 했고 듣지도 않았고 보지도 않았던 일들을 마치 훤히 보고 있었던 사람처럼 무속인이 말하듯이 아는 소리를 막 하더랍니다. 생전에 얼굴도 못 봤던 할아버지가 자신을 산으로 데리고 가 묘가 어떻게 생기고 산이 어떻게 생기고 막 이런 말들을 하더랍니다. 악을 막 쓰고 다니면서 가슴이 답답하다고 빨리 산소로 옮겨달라고 난리를 치더랍니다. 그래서 확인차 자신의 막내 여동생에게 전화를 걸어 혹시 친정 집안의 산소를 건드렸냐고 물어보니까 얼마 전에 상석과 묘비석을 옮겼다라고 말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점쟁이를 찾아가 산소를 옮겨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법적으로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상관이 없다고 했답니다. 조현병